설명 시작.
A가 아래로 10n만큼 힘이 작용하고 위로 T, 얘도 여기로 T고 얘 빗면이니까 작용하는 힘을 F라 잡으면 10-F가
여기가 플러스 방향,
여기가 플러스,
얘도 먼저 플러스야. 오케이.
여기를
얘를 전체로 잡았어.
예, 얘가 2A이고
네, 그럼 식 하나 만들었고
예,
4m 저거 써먹어야겠네.
네?
4m 저거 써먹어야겠네.
3, 2AS, S는 지워주세요. S는 이거인데 처음 동력이 0이므로 이것만 쓰는데 2, 4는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4이므로 A가 2가 되고 A2를 저기다가 대입하면 F가 6N이 됩니다.
어, 오케이. 6N이 아니야. 6 뉴턴이겠지. 그래서
뭐야. 그리고 B가 Q를 통과함부터 순간부터 속력이 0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EAS는 V 제곱 0 제곱인데 나중 속력이 0이 되므로 얘 빼고, 그리고 이거를 알게 됐으므로 얘의 가속도가 6AM, 6, 6 ms 제곱이고 이쪽 방향이 플러스이므로
왜 6이야?
얘가 지금 요 F가 6N이잖아요.
어,
근데 얘 질량이 1이어가지고 6 나누기 1에서 6ms 제곱이고요.
방향은?
방향은 아래쪽이잖아요. 그래서 2 곱하기 마이너스 6 곱하기 S가,
음,
얘랑 뭐였네.
얘가 지금 2초 뒤니까 뭐야, 가속도가 2ms 제곱이었고 2초가 지났으니까 얘 처음 속력이 4였을 거란 말이에요. 이 위쪽 방향으로. 그러니까 마이너스에다가 4제곱 해가지고 이거 땡땡하고 날리고 12s는 16이므로 s가 3분의 4예요.
답이네.
네, 4번.